뭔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라. 아, 일요일날, 아, 이 영상이 업로드될 월요일인 전날 저의 일정도 있고 뭐 이런저런 여유 시간이 안 날 것 같아 급하게 어제인 일요일날 온 가족들과 함께 벚꽃 구경을 갔습니다. 저희 동네에 벚꽃이 상당히 많이 피어 있어서 굳이 뭐 어느 지방이나 아니면 여의도 이런 데 안 가도 벚꽃 구, 벚꽃 구경을 아주 신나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동네 주민들도 그렇고 가끔 가다가 다른 동네 분들도 와서 꽃 구경을 하고는 하죠. 그래요. 이제 벚꽃이 슬슬 다 피고 바닥에 하나 둘씩 차츰차츰 쌓여가면서 올해가 이렇게 빨리 지나가게 될 줄은, 아직 지나가지는 않고 지나가는 중이지만 <laughs> 저의 무거워진 달리기로는 도무지 쫓아가기가 어려워요. 세상에 발맞추는 것도 그렇고, 하지만 정신을 바짝 차려. 뭘 또 차려, 이씨. 끌려가든 뛰어가든 어떻게든 같이 가봐야겠죠. <laughs> 미치겠네요. 자, 그럼 오프닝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십 년 전 얘기를 읽어보겠습니다. 과연, 어휴, 씨, 야, 이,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정말 궁금하군요. 자, 보자 보자 어디 보자. 음악도 틀어보자. 이천십사 년 사월 팔일 체중 팔십삼 점 구 킬로그램, 먹은 음식 시리얼, 쭈꾸미, 샌드위치. 딱히 계획이 없이 있다가 아는 형이 보자길래 그 전까지 오래오래 자다가 신천 쭈꾸미에서 두 병 마시고 카페에서 신데렐라 얘기를 듣고 잘생긴 동생도 불러 같이 할 얘기도 해본다 라고만 적혀 있습니다. 참 대단한 형이었어요. 지금도 그렇게 지내고 있을진 모르겠지만 항상 어떤 미래에 대한 계획, 자기의 꿈을 실현시킬 수 있는 추진력에 대한 그 설명, 이런 모든 것들이 힘이 있었고 여러모로 보고 배울 것들이 많았었던 형이고, 심지어 그 형도 주변 사람들한테 많이 배우려고 했었던 형입니다. 근데 지금은 연락을 안 하고 지내요. 물론 제가 띠껍게 군 것도 있고 그 외 다른 이유도 있긴 한데 아쉬워도 어떻게 보면 차라리 잘 됐다 싶기도 하고, 다만 그 형이 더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은 진심으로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어떻게 지내는지도 궁금해도 되나 모를 정도로 그런 묘한 감정에 밤이네요. 안, 가끔 가다가 이렇게 안부가 궁금하다가도 그러다가도 그냥 모르고 잘 살기를 바라는 인연들이 있죠. 어떻게 보면 그 형도 저같이 못난 사람들과 연이 끊어진 게 다행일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좀 자기 비하가 들어갔지만 용서해 주세요. 오늘만큼은, 오늘 밤만큼은 그러고 싶습니다. 너무 맨날 그런 어? 자책, 어, 자괴감 이런 거에 빠져들어도 좀 주변 사람들이나 여러분들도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괜찮잖아요. 맨날은 안 그럴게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